너네 그거 알고 있었냐? 콜라는 사실 마약이라는 걸? 오늘은 코카콜라의 탄생하게 된 역사를 가져왔어. 때는 천팔백팔십육 년 미국의 약사 존 펜버턴 아저씨가 두통에 쩔어 살았나봐. 그래서 코카잎에 카페인, 시럽, 물 콸콸 섞어서 희대의 발명품을 만들었으니 그게 바로 코카콜라. 잠깐, 코카? 그거 마약 아니냐고? 맞아, 콜라에는 코카인이 들어있었어. 약국에서 기분 좋아지는 약이라고 팔았으니 완전 힙스터템이었지. 술 대신 콜라에 중독되는 사람 속출. 그러다 천구백삼 년 코카인은 퇴출. 하지만 콜라의 인기는 식을 줄 몰랐지. 펩시가 잽싸게 등장해서 콜라 전쟁 발발. 코카콜라 vs 펩시, 너는 뭐 좋아해? 댓글 go go. 근데 그거 알아? 펩시 한때 코카콜라한테 망할 뻔해서 에스오에스 쳤었다는 거. 코카콜라가 얄미웠는지 펩시는 콜라값 확 낮춰서 가성비로 승부수를 던졌지. 결론, 콜라는 한때 마약 음료였다. 이 사실 친구들한테도 널리 널리 알려줘. 그럼 다음에 더 웃긴 썰로 돌아올게.